안녕하세요. 운보다할배 강의 이 탄입니다. 첫 시간에는 음양의 생성원리와 오행의 생성원리, 태동의 원리에 대한 설명을 했어요. 오행을 나눴을 때 목화토금수라고 얘기를 했다. 목화토금수라는 것은 나무나 불이나 흙덩어리나 뭐 이런 걸 얘기한 게 아니고 기적인 측면과 쓰임새인 용적인 측면에 체가 있더라. 기체가 있는 거죠. 오늘은 체에 대한 설명, 목화토금수 십간이 만들어졌는데 이 중에서 그냥 단순하게 양간에 대한 목화금수토, 속성에 대한 설명을 할 거예요. 사물의 특징이나 성질에 대한 것을 압축해서 얘기한 것을 속성이라고 얘기하죠. 갑을이죠. 병정, 무기, 경신, 임계가 있는데 목의 속성은 어떤 걸 가졌느냐? 일 단계죠. 생명이 처음 시작해서 나오는 것을 목이라 그러는 겁니다. 아이가 태어날 때, 자동차가 신제품이 나올 때, 전기를 처음 쓸 때 이것을 그냥 목이라 그러면 돼요. 목은 어떤 성향을 가졌느냐? 직향성을 가졌어요. 목이라는 것은 겨울에 묻어있던 얼어있던 씨앗이 주변의 온도나 환경에 따라서 새싹이 딱 올라온 겁니다. 얼어있다가 이 생명이 튀어나오니까 쭉 올라가는 거예요. 그냥 쭉 밀어 올르는. 그래서 분발하고 직향하는 모습을 가졌더라. 직향하는 모습을 우리가 어디서 연출해 볼 수 있느냐? 수도 호스를 가지고 수도꼭지를 열었을 때 이렇게 되면 옆으로 쫙 나가겠죠. 이렇게 됐을 때 위로 올라가겠죠. 이게 또 직향하는 거죠. 석유 개발할 때 유전을 박리해서 구멍을 뚫으면 석유가 막 하늘 높이 막 백 미터, 이백 미터씩 올라가잖아요. 화산 폭발하는 것 같은 이런 모습을 생각하면 돼요. 그렇게 해서 쭉 올라가요. 쫙 올라가다가 밀어 올리는 에너지가 떨어지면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비처럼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떨어질 때 과정을 화라 그래요. 이렇게 올라갈 때 과정을 목이라 그래요. 분수에서 물이 쫙 뿜어 올렸다가 옆으로 꽃잎처럼 이렇게 흩어져 내려요. 요게 목화 과정으로 이어지는 과정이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 갑을목으로 태어난 사람이 어떤 특징을 갖느냐? 갑이 갖는 특성과 을이 갖는 특성은 분명히 다릅니다. 을의 모습으로 태어났을 때 속성은 다시 설명해야 되겠지만 일단 갑을이라는 속성은 그렇게 생겼더라. 남한테 지기 싫어해요. 그리고 뭔가 일을 잘 벌려요. 근데 마무리를 잘 못해. 올라갔다가 옆으로 흩어져가지고 그냥 두루룩 떨어지잖아. 아, 그러니까 시작은 잘하는데 마무리를 좀 잘 못하는구나. 그럼 갑을목으로 태어난 사람 무슨 생각을 하면 돼요? 아, 시작이 중요한 게 아니고 마지막 처리를 깔끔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항상 하면서 살면 실수가 되게 적어지겠죠. 목일주로 태어난 사람은 지기 싫어하고 그러면서 아주 어린아이 같은 순수함이 있고, 아기가 태어났을 때 그 순수함이잖아요. 감정 표현이 되게 빠르잖아요. 그러면서 되게 곰살 맞고 여성스러운 모습을 많이 가졌어요. 갑목들이 남자고 여자고 눈물도 많고 겁도 많고 일을 벌릴 때는 대책 없이 질르고, 목이라는 건 새싹이 올라오는 거예요. 새싹이. 애기야, 애기. 애기들이 짜증도 많죠. 근데 금방 분노도 풀리죠. 입맛에만 맞으면 금방 웃어, 헤헤 웃어. 그래서 목을 인이라 그러는 거예요. 인. 인자하다는 뜻이죠. 목은 인자함을 얘기하는 겁니다.
목의 상승성, 밀고 나가는 분발성에서 쭉 올라가던 용출하는 어떤 에너지가 떨어지면 화의 단계로 오는 거예요. 나무가 자라 올라갈 때까지는 목의 과정에, 그러다가 에너지가 떨어지면 이 끝으로 갔던 물방울들이 꽃을 피우는 거예요. 그 나무가 커다랗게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만약 물이 계속 밀고 올라갔다면 옆으로 퍼질 일이 없었겠잖아요. 화의 속성은 분산작용, 옆으로 확산작용이에요. 직향하는 거하고는 개념이 달라요. 직향하는 에너지가 떨어졌을 때 화작용이 나타나는 거예요. 옆으로. 목화를 뭐라냐면 공존한다. 올라가는 거가 넓어지는 걸로. 여기에 꽃이 많이 펴갖고 나무가 커졌을 때에 이 속에 에너지가 바깥으로 빠졌으니까 여기는 힘이 빠지게 돼 있어요. 내부는 비어있는 형태, 힘이 없는 형태로 존재하는 겁니다. 그 얘기는 자식들이 성장해서 커버리면 늙은이가 돼서 기운이 없는 것과 똑같은 개념으로 보면 돼요. 목의 단계는 일 단계, 화의 단계는 확산의 이 단계인데 화의 단계에 왔을 때 그 특징은 외부적으로는 되게 화려하고 멋있고 내부는 텅 비어있더라. 그래서 화일주로 태어난 사람들 본질적으로 남한테는 비굴하고 힘들고 이런 모습을 잘 안 보이려 그래요. 화일주로 태어난 사람은 신강신약을 떠나서 솔직하고 밝고 따뜻하고 인정있고 화려한 것처럼 보이나 집에 들어가면 속에 텅 비어있는 것 같으면 항상 근심이 많고 수심이 많고 남한테 말 못할 걱정거리를 많이 안고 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목화가 많은 사람들의 특징은 화는 분산, 목은 직향이지요. 이 사람은 실제로 정리정돈을 잘 못해요. 책상에 막 산더미처럼 쌓아놓은 사람 있잖아. 뭔가 여기저기 분산하고 정리정돈 안 하고 이렇게 어지러 놓은 것이 별로 어색하지 않아요. 화는 이건 예를 의미하는 거예요. 예의. 화라는 일주로 태어나면 누구한테나 공평하려 그래. 신분이 있거나 없거나 공평하게 대해야 된다는 생각이 기본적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토의 단계로 들어가죠. 토라는 물질은 없는 거예요. 애초에 자기가 출신 성분이 없어. 굳이 얘기하면. 토는 어떻게 만들었냐면 목화의 에너지가 떨어져서 더 이상 분열하거나 올라갈 수 있는 능력이 상실됐을 때 그때 토가 만들어져요. 아궁이에 불을 떼서 나무가 그 안에 연소할 수 있는 성분이 다 먹고 나면 불이 꺼져요. 그러면 재가 돼요. 검정색과 회색 가까이에 있어요. 완전히 타면 흰색이에요. 검정색이 돼 있다는 건 아직도 에너지원이 된다는 얘기예요. 수생목. 그러니까 완전히 타버리면 백색이 돼요. 재가 됐어. 그러면 이렇게 만, 만지면 포실포실하다 그러죠. 모래 같은 거야. 분말 형태야. 근데 여기에 물을 끼얹으면, 물, 즉 술을 끼얹으면 검은색을 띠면서 단단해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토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나무를 태서 재가 됐을 때 응고시키는 물을 갖다 부었더니 딱딱하게 굳으면서 단단해지면서 검정색을 띠더라. 그러니까 이 토는 어디서 만들어진 거냐? 토 자체로 생성된 게 아니고 목화작용과 금수작용, 비산작용, 확산작용과 압축 수렴작용이 거치면서 저절로 만들어지는 게 토예요. 토 단계로 왔을 때는 어떤 모습을 가지느냐, 변화의 삼 단계고, 토라는 것은 성장운동, 목화작용을 압축운동으로 바꾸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압축된 그 물질을 성장적인 목화작용으로 돌려놓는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왜 그걸 할 수 있을까? 토는 목화작용과 금수작용 속에서 저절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요걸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거예요. 토성으로 일간이 태어난 사람의 특징은 어떤 특징을 가졌냐면 교섭 능력이 뛰어나요. 소통 능력이 뛰어나. 분쟁에 일어난 것에 가서 그 화합시키는 걸 비교적 잘해요. 교섭단체나 유엔이나 이런 데 많이 근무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때로는 어떤 모습이냐, 음흉하고 속을 드러내지 않는 답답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무기토 일주들이 뭘 해야 되냐, 너무 자기 색깔을 드러내면서 우민하고 고집스럽고 융통성 없는 답답한 모습을 보일 수 있으니까 그것을 자주 신경 쓰면 되겠죠. 토는 뭐냐면 목화 양작용과 금수작용을 조절해야 돼. 그러니까 신용이 있어야 돼. 토는 중재하는 중재력을 가졌고 이걸 신용이라 한다. 그러면 삼 단계가 온 거죠. 금은 이 생명이 진화하는 과정의 네 번째 단계예요. 통일 압축하는 단계의 일 단계. 이건 견고성이에요. 금은 의리를 의미하는 거고 개혁을 의미하는 거고 혁신을 의미하는 거예요. 금일주로 태어난 사람이 흑백이 분명한 거예요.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옳다 그러다가 분명히 하는 거예요. 신강신약을 떠나서 이런 특징이 나온 거예요. 개혁이라는 것이 봉건주의에서 시민주의로 바뀌는 거다라고 개혁일 수 있잖아요. 이런 걸 바꾸는 걸 경신이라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온 세상에서 실제 그런 일이 벌어졌는 걸 한번 짚어보면 돼요. 하나 빠졌죠. 경신. 자, 그럼 이걸 한번 보자고요. 진짜 그랬나? 금이 올 때는 혁신이 온다 그랬어요. 경자년은 대한민국 그 역사 사례로 볼게요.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에 경인년 천구백오십 년 전쟁이에요. 고려 때 정중부가 군사반란을 일으켰던 애가 경인년이에요. 경진년 이천 년도에 아이엠에프 끝나고 나서 경제가 전부 바뀌고 노숙자가 제일 많이 일어났을 때예요. 경오년 이건 문화혁명 그런 것이 일어났을 때. 경술년 우리가 아는 게 경술국치. 일제한테 우리가 강점기로 들어가는 그게죠. 경신년은 천구백팔십 년 광주 민주화운동. 또 이 경신년은 조선실록을 뒤져보면 경신대기근이라 그래서 아마 어느 정도로 먹거리가 없었냐면 요 시기가 동남아시아 유럽에 전부 냉해 피해가 들었던 때예요. 실록에 보면 사람이 사람을 잡아먹었다는 표현이 있고 어떻게 표현했냐면 옆집 아이가 죽기를 기다린다. 그러면 그 아이를 데려다 단백질 섭취하는 거야. 이 집 애가 죽기를 저 집이 기다려요. 이런 정도로 비극적인 역사가 기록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 해들을 전부 분석해보면 아 정말 이때에 개혁이고 혁신이 일어났었구나. 그러니까 금일주로 태어난 사람은 흑백이 분명할 수밖에 없지요. 양의 문명이 또 음의 문명으로 돌려야 되고 민주주의 사회에서 봉건주의로 바꿔야 되고 봉건주의가 이렇게 바뀌어야 되고 그거는 왔다리 갔다리 하면 안 되냐. 의리 있고 분명해야 된다는 거죠. 양으로 팽창됐던 에너지를 줄이고 내면으로 들어 모아서 생명을 이제 탄생시킬 수 있는 씨앗으로 응고시키는 작용을 하는 게 금이야. 그래서 금의 속성을 뭐라면 숙살지기라고 표현해요. 숙살지기. 갑자기 가을에 찬바람이 내리면 잎이 하루아침에 다 져요. 그래서 금일주는 백이 강하다.
그래서 주변에 적을 잘 만들어요. 왜 그러냐? 아닌 건 아니래야 되는 사람이거든. 이거 맞는 건 맞다 그래야 되거든. 근데 그 사람들은 생각에 따라 다를 수 있거든. 그러니까 아니라고 얘기를 하면 분노하게 되고 적으로 생각할 수 있냐. 그래서 본의 아니게 주변에 적을 많이 만드는데 이 사람들은 반대로 보수 기질도 있더라. 아닌 건 아니라고 딱 자르는 거니까 뭔가 멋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추종하는 세력들이 많이 있더라. 목일주가 보수 기질이 많다가 아니고 이쪽에 더 많은 기질이 있더라. 근데 이 사람은 찬바람이 불고 이 사람은 따스한 바람이 부니까 이 사람한테 추종하는 사람이 더 많이 생길 수 있더라. 목숨 거는 사람들은 여기에 많을 수 있지만 여기에는 따스함을 쫓아간 거다. 이런 의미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금일주로 태어난 사람은 흑백이 강하다 그랬어요. 생명의 진화 단계 마지막 오 단계가 수예요. 수의 속성은 지혜라고 표현을 해요. 지혜는 생각이죠. 수의 특징은 어떤 거냐? 이게 되게 재밌어요. 물질이. 물이라는 것은 차갑게 하면 얼죠. 덩어리가 딱딱해지죠. 고체가 될 수 있어. 적당한 온도면 액체가 돼. 온도를 바짝 높이면 기체가 화돼요. 비산작용을 할 수 있어요. 비산작용은 이거 화작용을 할 수 있다는 뜻이잖아. 액체, 이거는 흐르는 거잖아. 이건 목작용이잖아. 고체화됐어. 이건 금작용, 수작용이잖아. 요 세 가지를 다 갖고 있는 거야. 금, 목, 화의 성향을 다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생명의 시작을 장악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우주인들이 금성이나 목성이나 뭐 화성이나 이런 데를 갔어요. 그러면 여기서 제일 먼저 뭘 찾느냐 하면 물이 있느냐 없느냐 먼저 찾나. 물이 있으면 생명이 존재할 수 있다는 거야. 수라는 것은 다른 목화토금수에 비해서 변화가 많다. 이걸 달리 얘기하면 생각이 많다. 나쁘게 얘기하면 변화가 많은 것은 교활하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죠. 좋게 얘기하면 현명하다, 지혜롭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 금이라는 것은 껍데기만 압축할 수 있는 거예요. 나뭇잎이나 이런 거나 다 떨어지게 하고 열매를 단단하게 하는 역할까지는 하지만 이걸 보관하는 것은 저장하는 건 수작용이 하는 거예요. 아예 단단한 그 속은 부드러워야 돼요. 그래야 이게 아예 죽질 않아, 생명이. 그래서 수의 응고성이라는 건 생명을 통일하고 핵으로 보존하게 하는데 실제 그런가? 날씨가 너무 추워요. 그 바닷물이 얼었어. 영 도씨에서 얼기 시작하는데 밑에 바닷물 속은 사 도씨를 유지해요. 얼음이 두께가 몇십 메다씩 돼도 그 밑에 생명이 존재하고 바다 생물들이 다닐 수 있는 게 이게 완전히 끝까지 얼었으면 안 되죠. 겉은 어는데 속은 부드럽단 말이에요. 씨앗이 있다. 깨보면 알아요. 씨앗이 속에 있는 핵이 얼마나 부드러운가. 이게 목기운이에요. 수에서 작용의 범위를 보니까 고체화돼 있죠. 겉은. 속은 액체화돼 있어요. 근데 이 액체화돼 있는 것이 그 씨앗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씨앗으로 비산할 수 있는 영향을 가졌다. 그래서 수일주로 태어나면 자기 속을 잘 안 드러내려고 그래. 계수냐 임계수냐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수일주를 태어나면 남한테 자기 속을 잘 드러내지 않는 거 생각이 항상 많고 그래서 지혜롭다고 얘기를 해요. 목화토금수의 속성에 대한 것을 갑을병정무기경신임계라는 이 개념을 가지고 잠깐 설명을 했어요. 완벽하진 못하지만 기본적인 이해를 하는 데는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요걸 좀 더 세분화시켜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듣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할배였습니다. 안녕.